여러분 안녕하세요. 조리사 자격증의 모든 것 요리공작소의 하로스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한식조리산업기사의 된장찌개를 만들어 볼 건데요. 지급된 소고기를 이용해서 조리 순서에 맞게 잘 작업해 주시면 크게 어렵지 않게 만드실 수 있을 겁니다. 그럼 바로 된장찌개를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이상의 재료를 이용해서 된장찌개를 만들어 볼게요. 소고기는 키친타올에 감싸서 핏물을 제거해주세요. 대파 마늘부터 곱게 다져보도록 할게요. 된장찌개에 들어가는 부재료들의 크기는 요구사항에 맞게 잘라주셔야 됩니다. 두부는 판에 눌린 부분은 제거해주시고 2.5 곱하기 2.5cm 크기로 잘라주세요. 두께는 0.7에서 8cm 정도 잡겠습니다. 애호박은 4등분 해주시고 두부와 같은 사이즈로 편 썰어주세요. 표고버섯은 밑둥을 제거해주시고 4등분해서 크기에 따라 6등분 혹은 8등분 해주셔야 됩니다. 청양고추는 어슷하게 썰어주세요. 청양고추 씨는 제거해주도록 할게요. 소고기는 기름을 제거해주시고 살코기만 편 썰어주세요. 소고기는 간장, 참기름, 대파, 마늘을 이용해 밑간해주세요. 간장 3분의 1 작은술, 참기름도 3분의 1 작은술. 이제 그릇에 물 2컵을 담아주시고 된장을 체에 풀어주도록 할게요. 물 1컵당 된장 1큰술 넣어주세요. 이렇게 해서 전처리가 모두 끝이 났고요. 이제 된장찌개를 완성해 보도록 할게요. 제일 먼저 냄비에 소고기를 볶아주세요.
고기 겉면이 살짝 익게 되면은 풀어놨던 장국을 넣어주세요. 물그릇을 이용해서 거품 제거해주세요. 냄비가 끓어오르면 애호박과 두부를 넣어주세요. 애호박이 투명하게 익을 정도로 익게 되면은 표고버섯을 넣어주세요. 국물에 표고향이 충분히 배었다면은 청양고추를 넣고 20초에서 30초간 살짝 끓인 뒤에 완성 접시에 담아주도록 할게요. 고춧가루는 마지막에 넣어서 색을 내주시면 됩니다. 국물과 건지가 3대2 비율로 들어갈 수 있게 담아주세요. 자, 이상으로 된장찌개를 완성해봤고요. 이제 된장찌개 평가 기준에 대해서 간단하게 얘기해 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부재료로 사용된 재료들의 크기가 일정하게 나왔는지 체크해 보셔야 됩니다. 두 번째, 제출된 된장찌개가 써지지 않도록 너무 오래 끓이지 마시고 건지와 국물의 비율을 어느 정도 지켜주셔서 담아주셔야 됩니다. 이상으로 오늘 수업을 마치도록 할 건데요. 혹시라도 궁금한 점 있으면 밑에 댓글 남겨주세요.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꼭 눌러주시고요. 여러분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